Hola, ¿cómo está? 네, 젊은엉아입니다. 이 빠에야를 해볼까 합니다. 스페인 가면 빠에야를 꼭 먹어봐야 된다. 그런데 이 빠에야가 스페인 정통 해산물 볶음 요리라고 볼 수 있죠. 뭐 되게 어려운 요리 같은데 해보면 엄청 쉬워요. 재료부터 한번 볼게요. 일단 모든 요리는 재료 준비하고 재료 썰기가 뭐 거의 다지 뭐 거의 전부 다입니다. 어쨌든 제일 먼저 들어간 게 양파하고 마늘이니까 양파부터, 양파는 거의 다지다시피 썰 거니까 잘게, 아니 잘게, 잘게. 아우 매워라. 네, 마늘도 이렇게 양파 다지듯이 이렇게 잘게, 잘게. 잘게 썰기 귀찮으면 꽝. 토마토와 파프리카, 빨간 채소입니다. 토마토는 두 개를. 손 조심하세요. 요리 초보들은 이렇게 손 조심하는 게 최고예요. 안 다치는 게 최고지. 이 칼질할 때 손 많이 다치거든요. 토마토도 좀 잘게 다지다시피. 파프리카를 썰게요. 파프리카. 파프리카 하나. 이제 주방 보조가 있으면 주방 보조가 놔두고, 그 다음에 뭐 썰 거는 여기 특수고, 고기. 이게 원래는 닭고기, 닭가슴살 이런 걸 넣는데 순살, 여기 돼지고기 안심인가? 등심인가? 돼지고기 등심. 일단 돼지고기를 잘게, 그죠? 그 다음에 돼지고기, 쌀은 이렇게 원래 이제 그 오리지널은 생쌀을 넣는데 생쌀은 좀 그렇잖아요. 쌀 그냥 한번 씻어놨어요. 그리고 이건 한 컵인데, 한 컵이면 뭐 한 세 사람이 먹으면 뒤집어 쓰지 않을까? 그리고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팬이 와요. 팬이 지라네요. 양수팬, 손잡이가 있는 팬, 얇은 팬.
여기다가 올리브유를, 이제 스페인 요리니까 오리지널 올리브유를 듬뿍 너무 많나? 듬뿍 좀 넣고 볶고 마늘. 이거 단계를 최대한 마늘과 양파를 넣고 볶 볶아줍니다. 자, 여기다가 고기를 먼저 넣어주세요. 고기를 넣어주면, 고기를 넣고, 자, 같이 볶아줍니다. 소금 적당히. 이게 빠에야 보면 좀 짜요. 그게 뭐 유럽 사람들이 짜게 먹는지, 그 뭐 굳이 뭐 우리가 먹는데 짜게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소금을 일단은 볶을 때 적당히 넣고 볶아줍니다. 치킨 스톡이 뭐 이렇게 뭐 그 액체로 된 치킨 스톡이 있고 이렇게 고체로 된 치킨 스톡이 있는데 요거 딱 하나 넣으면 맞을 것 같아요. 일단 치킨 스톡을 저는 이제 먼저 넣을 거예요. 이게 치킨 스톡을 먼저 넣으면 이 고기가 닭고기 맛이 나요. 치킨 스톡을 넣어서 보삭보삭 보삭 이렇게 넣고, 이게 치킨 스톡을 같이 넣고 이렇게 볶는 거예요. 볶고, 자, 고기가 익었으면 이제는 뭐냐, 파프리카랑 토마토를 같이 넣어요. 파프리카랑 토마토를 넣는다. 실시. 자, 이때 자, 이 정도로 볶았다 싶을 때 쌀을 넣어요. 쌀을 넣어줍니다. 이게 한 컵인데 그새 좀 불었네. 쌀이랑 이게 이제 야채들이랑 미리 넣은 것에다가 이게 여기다가 쌀을 볶는다기보다도 골고루 섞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섞어요. 자, 카레 가루를 넣어줍니다. 카레 가루를, 이게 카레 가루를 2스푼 정도인데 뭐 이게 양은 알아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적당히 색깔이 노이짱하니. 근데 해산물은 언제 넣느냐 그러면 해산물 빠에야인데 해산물 언제 넣을까요? 지금 넣지 뭐. 이때 해산물, 이게 빠에야는 또 비주얼이 중요하기 때문에 해산물을 이렇게 새우를, 자, 새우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넣어줍니다. 이 오징어 링이에요. 오징어 링 이렇게 잘라서 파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자, 오징어 링도 보기 좋게 이 비주얼이거든. 홍합을 여기다 꽂아줘요. 뿅. 비스듬하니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제 그림이 좋아집니다. 이제 물을 물을 내가 이제 이렇게 쌀이 잠길 정도. 그리고 활용점정 파슬리 가루를 여기다가 짜자자잔 이렇게 쭉 뿌려. 그래 좀 이렇게 약간 그 고급진 맛이 날 것 같아요. 자, 이래서 뚜껑을 덮어요. 뚜껑을 덮고 중불로 10분을 끓입니다. 자, 10분 지났어요. 10분이 됐어서 이제 열어봅니다. 오, 상태에서 뭐 그건 이제 뭐 먹기 전까지 뭐 5분 정도? 5분이 지났습니다. 이제 또 이제 장, 와, 맛을 봐야지. 맛을 조금만 맛을 보겠습니다. 맛을. 본고장에 가면 또 이걸 또 이렇게 먹잖아요. 이렇게 떠서 쌀알이 씹히는 느낌 조금 있네. 맛있어. 맛있어. 막 고기도 씹히고, 오징어도 있고, 새우도. 자, 그러니까 오늘은 해산물 빠에야, 그러니까 스페인 요리죠. 스페인 요리 해산물 볶음밥인 빠에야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에 만나요.